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한국전력거래소에서 일하고 있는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네, 한국전력거래소는 산업통상부 산하 준정부기관인 공공기관으로서 이제 크게 세 가지 역할이 나뉘는데요. 전력시장 운영, 그리고 전력계통 운영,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력수급 기본계획, 이렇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공공기관입니다. 저는 한국전력거래소에서 전략기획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전략기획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시기에 우리 기획조정실이라고 하죠. 그런 곳에서 하는 것처럼 조직의 중장기 전략이나 혹은 우리 기관에 어떤 사람을 어떻게 채용할지 그 인원수를 완급 조절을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ESG 경영 혹은 회사의 큰 의사를 결정할 때 활용하는 이사회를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저는 그 중에서도 조직 파트와 이사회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사회적 기업을 창업을 한번 해봤을 정도로 누군가를 돕는 데 좀 관심이 있었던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흔히 대부분의 분들이 공공기관을 지원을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인 그런 어떤 고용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도 안정적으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 이후에 제 삶을 그려나가는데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큰 두 가지 관점으로서 저는 공공기관의 어떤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내 가치관과 얼마나 잘 맞는지를 많이 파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공공기관이 국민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곳이기는 하지만 좀 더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곳이 어딜까라는 그런 고민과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고, 물론 다양한 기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전력거래소가 실제로 우리가 삶에 있어서 직접 전력이 정전이 되고 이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혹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핸드폰 충전을 할 때 전기가 끊기지 않는 그런 삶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전력거래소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전력 계통에서 일하는 직원 동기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한전의 급전 지시를 내리면서 우리나라에 정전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전력 시장 파트에서 일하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발전소에서 전력을 생산하고 또 한전에서 전력을 판매하면은 생산과 판매자 사이에서의 시장이 존재하는데요. 그런 시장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있는 기획처에서는 회사의 어떤 미래나 혹은 경영 지원 파트 분야까지도 맡고 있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세 가지 분야에 있어서 직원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중앙공공기관으로서는 피할 수 없는 그 순환 근무라는 점이었는데요. 저희 이전 기관과 같은 경우에는 2년에 한 번씩 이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근무를 해야 된다는 점이 저로서는 조금 부담으로 다가왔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관에서는 사실상 다른 지사가 있기는 하지만 원한다면 계속 나주에 남아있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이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전에 저는 산업안전과 관련된 공공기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안전 파트 직원들이 조금 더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었고, 우리 비상경이나 혹은 상경 계열로서 지원을 하셨던 이 사무직과 같은 경우에는 업무에 제한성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업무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에 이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전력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들을 전남대 학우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다 호남권에 연고를 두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희망을 한다면은 계속해서 한 지역에서 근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른 기관들 대비 확연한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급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한국전력거래소가 상당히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는 점은 저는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공공기관이 한 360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도 30위권, 금융공기업을 제외하면은 꽤나 상위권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업무 강도는 기관마다 그리고 부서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전 기관에서는 제가 지역 지사에서 일을 했었는데 정말 워라밸도 잘 지켜지고 퇴근 이후의 삶이 확연하게 보장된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기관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본사인 곳이다 보니 야근도 조금 잦은 편이기도 하고, 물론 그렇지만 공공기관인 특징처럼 누군가 제가 휴가를 적는다고 했을 때 그걸 강제로 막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량은 정말 부서에 따라 기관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의 공공기관은 개인이 어떤 확실한 의지가 있다면은 어느 정도 본인의 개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기관 모두 다 채용 전형은 비슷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사실 이 두 기관 말고 다양한 공공기관에 지원을 해보고 실제로 합격을 했는데 가지 않은 곳들도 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서류 그리고 필기 그리고 면접, 보편적으로 면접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것은 대부분의 공공기관이 똑같은 틀로서 가져가는 하나의 템플릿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공기업 자소서를 작성할 때 가장 신경 썼던 거는 구조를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흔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스타 기법이나 이렇게 자소서를 적는 데 있어서 다양한 방식들이 있는데요. 제가 근무를 하고 있었을 때 저희 부장님께서 실제로 신입 직원들, 즉 입사 지원을 한 사람들의 서류 전형을 검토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한쪽에는 지원자들의 목록이 있고 중간에는 자소서가 뜨고 그 오른쪽에는 점수를 매기는 칸이 있었는데요. 그 모든 지원자들의 자소서를 읽어본다는 점에서는 감독관 관점에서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소제목을 넣어서 시선을 한번 사로잡으려고 노력했고, 첫 문장에서는 모든 내용을 요약하는 한 문장을 집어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를 말을 하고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좀 포커스를 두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행동들을 함으로써 나타났던 결과, 그리고 그 결과에서 조금 더 글자 수가 여유가 있다면은 느낀 점까지 적어내는 방식으로서 어떤 자소서든 구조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서류 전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은 정량적인 스펙을 채우는 것이라고 느낍니다. 자기소개서와 같은 부분은 취업 지원실이나 혹은 생성형 AI, 챗GPT 등을 활용해서 분명히 다양한 방식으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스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누군가의 개입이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냐, 얼마나 서류 전형 준비를 잘해왔냐에 따라서 결정이 지어지는데요. 특히나 건강보험공단이나 혹은 한국전력공사와 같이 서류 전형에 있어서 모든 가산점을 충족해야지만이 그 서류를 통과할 수 있는 기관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류 전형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공공기관을 준비한다면은 어떤 정량적인 자격증 스펙 혹은 교육사항 스펙 아니면 대외활동 스펙 등을 갖춰놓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네, 제가 대부분 봤던 공공기관 면접들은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좀 온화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압박 면접을 하지 않는 추세라는 걸 느끼기도 했고요. 물론 생각지도 못했던 질문들이 오는 경우가 있었지만 결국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내가 이 기관을 얼마나 많이 아냐로서 결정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할지에 있어서 첫 번째로 활용을 했던 건 ESG 경영 보고서입니다. 모든 공공기관은 아마 각자만의 ESG 경영 보고서 혹은 작년에 실적을 종합했던 보고서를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전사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담아낸 것이기에 이 회사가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가져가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지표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뉴스 같은 거를 통해서 지금 이 산업 혹은 이 기관에서는 어떤 것이 중점적인 것인지 또 한번 파악해보고는 하였습니다. 조금 더 지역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알리오라는 사이트에서 각 공공기관이 어떤 연구 용역을 냈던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이런 게 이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또 이제 꼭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서로 간의 의견을 공유하는 방식을 통해 제가 미처 파악해내지 못한 부분까지 더 배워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최종 합격에 있어서는 결국 마지막 문턱은 최종 면접이었는데요. 그때 제가 함께 일하기 좋은 사람임을 좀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그렇게 다 잘한다고 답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본인이 못하는 게 무엇이냐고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이때 제가 말을 했던 것은 저는 그때 당시 보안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 보안 업무라는 게 담당자가 최소 1명에서 2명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오히려 혼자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게 좀 압박감과 그렇게까지 맞지 않는다라는 것을 느꼈고, 역시 저는 다양한 사람들과 일을 하면서 공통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에 조금 더 성취감을 느낀다라는 식으로 답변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굉장히 좋게 봐주셨다고 이후에도 말씀을 해주셨으며, 이렇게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 혹은 충분히 조직에 묻어나게 적응할 수 있는 사람임을 좀 보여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공공기관을 준비함에 있어서 결국 가장 발목을 많이 잡는 건 저는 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공공기관들이 필기를 2배수에서 3배수 그리고 5배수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을 필기에서 떨어뜨리곤 하는데요. 이때 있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모르는 문제는 충분히 넘어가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제가 혼자 공부를 했을 때 활용했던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위포트나 혹은 전수환 공기업처럼 인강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었고, 혼자 있었을 때는 독끝이라는 교재를 활용했었는데요. 독끝 출제위원으로 활동했던 한 동기분이 직접 저에게 해주셨던 말인데 일부러 모르는 문제를 심어달라고 전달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필기에 있어서 모르는 문제를 끝까지 잡고 있으려고 하지 말고 이 부분을 넘어간 다음에 내가 잘하는 부분들을 꼼꼼히 풀고 다시 돌아와서 남는 시간에 모르는 문제를 다시 한번 봐보는 이런 방식으로서 쿨하게 포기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기 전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이것이 제가 전달드릴 수 있는 팁이라면 팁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외 활동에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고 효율적이었다고 느끼는 것은 이 창업 동아리에 들어가서 사회적 기업을 창업했던 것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할 말들이 많았고, 공공기관에 있어서의 어떤 누군가를 돕는 마음, 이런 것이 사회적 기업과 결이 맞았기 때문이라고 느끼는데요. 그렇지만 제가 이런 말을 했다고 사회적 기업을 창업하라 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지 어떤 활동을 하던 간에 그 활동 내에서 본인이 느꼈던 바를 충분히 기관에 어필할 수 있다면 저는 그게 무엇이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기관에 있어서 어떤 대외 활동을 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있다면 모든 공공기관들은 대부분 시민참여혁신단이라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관심 있는 기관에 있어서 그 기관이 하고 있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활동들에 참여를 해보는 것도 내가 얼마나 이 기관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정량적으로 저를 표현할 수 있는, 즉 가점사항이 있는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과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자격증이었던 것 같습니다. 공공기관을 준비하신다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컴, 토, 한 이 세 가지를 준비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갖춰져 있다면은 서류 전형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자신감은 가지고 들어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도움이 됐던 과목과 같은 경우는 전력거래소 같은 경우 경영학 혹은 경제학 이해와 관련된 시험을 보게 되는데, 재무와 회계에 있어서 공부를 했다라는 점이 단순하게 경영학 그 자체만 공부하신 분들보다 조금 더 차별화 있게 다가가면서 필기를 통과할 수 있었던 방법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는 시간 관리는 두 상황에 따라 다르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전업 취준생으로 활동하셨을 때는 아침에 도서관으로, 즉 백도로 나와서 저녁 먹기 전까지 공부를 하고, 자격증 시험이 있다면 저녁 먹고 와서도 공부를 했던 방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직을 하려고 했을 때는 퇴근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백도로 와서 꼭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는 공부를 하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에 있어서 정말 멘탈 관리는 중요하다고 느끼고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계속 안 되는 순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계속해서 필기가 아쉽게 떨어지는 순간이 있었고, 또 계속해서 면접에서 아쉽게 탈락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다 보면은 공통적으로 들려오는 말 중에 하나가 어느 그 시점을 넘어가면은 다 통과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계속 1, 2점 차이로 떨어지다가 한 기관에 붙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필기는 붙게 되었고요. 그리고 면접도 계속해서 최종 면접에서 아깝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지만 최종 면접이 하나를 붙다 보니까 그 이후에 몇 개 기관들을 붙었지만 제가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환경까지 놓이게 됐는데요. 분명히 이 잠을 자러 누웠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지는 그 막연함은 매우 두려움으로 다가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순간 또한 내가 노력을 하면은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전남대학교에 들어왔다면은 공공기관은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수준의 실력을 갖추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계속해서 묵묵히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합격창을 보게 되는 그날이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적어도 공기업을 준비하신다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포기하지 않으면 무조건 붙습니다. 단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의 차이인 것이지, 적어도 공공기관에서도 쉬운 공공기관, 조금 어려운 공공기관, 이 필기 수준이 나뉘게 되는데 그 쉬운 공공기관은 여러분이 조금만 해도 붙을 수 있고 어려운 곳도 조금 더 남들보다 노력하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포기하지만 않는다면은 공공기관은 여러분들을 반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